오늘은 센토사 가는 날. 아이들 교통카드는 이지링크, 어른은 트래블월릿. 하버프론트 역으로 내려서 케이블카 타고 센토사 갈 거예요. 잘 따라오세요. Follow me, follow me!
너무 무거워서 뚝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아, 저 출발할 때 진짜 재밌었다.
너무 무서웠는데 나는.
그치, 출발할 때 너무 재밌었어. 그게 재밌었는데.
아, 이거 좀 싸고 왔어야 되나 봐. 조금이라도 가볍게. 우린 한 배를 탔어 이제.
우와.
너무 멋지다.
언니, 우리 건조물에서 그거 슈!
첫 번째 일정은 아이플라이. 예약은 상세 정보 확인해주세요. 보호자는 한 명만 들어갈 수 있어요. 저는 입구역 계단으로 올라가 볼 수 있었어요. 안전훈련 받고 슈트와 헬멧을 착용합니다. 바람 소리가 크기 때문에 귀마개도 착용한답니다.
멋있다, 야.
드디어 파일럿과 함께 입장! 행동별 손가락 사인도 알려주세요. 두근두근. 엄마가 더 긴장하는 것 같네요. 우! 바람이 정말 강력해요. 운동화 꼭 착용하세요. 샌들은 벗겨질지도 몰라요. 호들갑 떠는 엄마. 네, 우아우아 소리가 저절로 나요. 실제로 보니 너무 멋졌어. 에린이 말로는 숨쉬기조차 힘들 정도로 바람이 셌다고 했어요. 한 번 더 타고 싶다고 해서 추가 비용 발생, 삐요 삐요. 한 번 더 타지 뭐. 사진 찍어주고 돈 받는데 전 저렴하게 파일만 받았어요. 얘들아, 진짜 멋지다. 다음은 스카이라인 루지. 사이즈에 맞춰 헬멧을 쓰고요. 엄마 신남, 뭔가 사마귀 같은. 높이 올라가서 내려와야 하기 때문에 길을 따라서 스카이라이드를 타러 갑니다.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에린이 소리 질러!
사랑합니다.
많이 무서운가 봐요.
에린아, 우리 이거 서울랜드에서 탔지?
아, 시끄러. 그나저나 비가 멈춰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엄마, 예전에 우리 이거 탔잖아.
맞아.
아니, 이거 너무 무서운 건데.
떨어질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웠지만 발샷은 포기할 수 없죠. 아, 모기 있으니 조심하세요. 저 세 방 물렸어요.
유! 운전에 진심이었어서 ride 촬영을 못했어요. 루지 홍보 영상으로 대체합니다. 진짜 진짜 신났어요. 삼 회 탈 수 있는 티켓이라 아쉬웠어요. 사 회로 예약하세요. 일정을 마치고 모노레일 타고 밥 먹으러 왔어요. 한국의 갈비탕 느낌인데 국물은 리필 계속 해줘요. 그리고 깔끔한 맛. 얘는 오향족발 느낌이에요. 고기 싫어하는 에린이도 물고 뜯고 맛보았답니다. 짜란! 이곳은 유니버셜 스튜디오입니다. 하루 일정으로 꽉 채워 왔는데 엄청 더웠는데도 ten to five였어요. 얼음물 꼭꼭 챙기세요. 티켓 및 어트랙션 상세 정보는 상단의 영상 클립에서 확인해주세요. 쭉 영상 한번 보실게요.
We figured out the base is under siege.
What am I waiting for? My time, unlike yours, is it so hard to find?
걷다가 너무 더울 때는 실내 놀이기구나 상점에 들어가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여긴 너무 시원하거든요. 오늘은 주얼창에 가볼게요. 출국하는 날 공항에 다섯 시간 전에 도착했어요. 얼리 체크인으로 몸을 가볍게 하고 주얼창이를 구경하러 갑니다. 시원하게 쏟아지는 인공폭포. 입이 떡 벌어지네요. 카메라로는 크기를 담지 못할 만큼 정말 거대하답니다. 조금 기다리니 멋진 공연도 펼쳐지네요. 알라딘, 푸, 엘사 공주들. 아이도 엄마도 넋을 잃고 보았답니다.
이제 주얼창이 어트랙션을 타러 가볼까요? Follow me, follow me. 두 시간 놀면 충분하다 생각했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갔어요. 여섯 시간 잡고 공항에 오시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여유 부리다가 부랴부랴 탑승하러 갔던 기억이 나네요. Bouncing net 타러 가는 길에 사진도 찍고요. 신기한 안개 잔디에서도 좀 놀고요. 오, 다시 봐도 신기해. Bouncing net 입장. 아이들은 정말 겁이 없네요.
아유, 더워. 어, 너 아래에 있다.
분명히 체력이 괜찮았는데 이거 엄청난 체력이 필요하네요.
내려가지?
저는 입장하자마자 체력 방전됐어요. 아, 힘들어.
아, 여기 내려가는 길이구나.
대체 왜 따라다닌 거지? 어쨌든 재밌어요. 이번엔 미러 메이즈. 은근히 긴장되더라고요. 정신 똑바로 차리자. 어질어질. 그리고 비행기 탑승하러 달려 달려! 이곳은 내셔널 갤러리. 여긴 꼭 가야 해 라고 생각했던 곳이에요. 한국의 중앙박물관처럼 시설이 굉장히 좋았어요. 이렇게 만들기 공간도 있었고요. 곳곳에 영어 설명들 보이시죠? 어렵지 않게 설명되어 있고 영어를 몰라도 돼요. 그림 설명으로 보고 하면 되죠. 날이면 날마다 오는 공연이 아닙니다. 유후. 엄마랑 사진 좀 찍자. 비가 와서 우비 착장. 일, 이월 여행이라면 우비 꼭 챙기세요. 설마 여기 안 가려고 한 건 아니시죠? 여기는 꼭꼭 가야 돼요. 하루 날 잡아서 꼭 가보세요. 편안한 운동화 착용하시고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고 다양한 컨셉의 체험존들이 가득가득해요. 과학을 한 곳에 다 모아놓은 느낌이랄까요? 원리를 다 이해하지 못해도 탐구와 호기심을 불러일으켜줄 거예요. 절반밖에 촬영을 못했는데 그래도 쭉 한번 보실게요.
어. 에린아, 너 어딨어?
나 여기야.
어딨어?
한번 우리 여기 다시 서보자.
어, 눈이 몇 개야? 안녕하세요. 베레베레베레베레.
무서워 죽겠다.
Oh, hello. Hello! Welcome to all humans. My name is Kip, and you can call me, uh, Kip.
Human? Didn't see you there. What do you want? That's not what I see on social media. Oh, I have.
네.
아, 이거 뭐였더라?
액체야.
음, 우와, 우와, 우와. 어, 에린이 움직일 때마다 반응하는데? 어, 신기해.
Hello, I am the face of the moon.
타란툴라인데.
에린이 무서워하는 삐에로다. <laughs> 괴물들이다, 괴물. 외계인도 있다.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없더라. 이렇게 하면 보이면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곳은 샌즈 스카이 파크입니다. 야경이 뭐 다 그렇지 했는데 오십칠 층은 다르더라고요. 정말 멋졌어요. 다시 봐도 또 가고 싶네요. 아, 그리고 바람이 정말 많이 불어요. 긴팔 하나씩은 꼭 챙겨가세요. 팝콘도 먹고 멋진 야경도 보고 너무 행복했던 저녁이었답니다. 저희 호텔은 파라독스 호텔이었는데요. 근처에 강남 핫도그가 있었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편은 호텔과 먹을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